물로 한번 씻으세요. 큰 통에다가 물 받아놓고 닭고기나 쏟아놓고 너무 오래 담가 놓으지 마시고요. 흐른 물에 한번 잘 씻어서 바구니에 받쳐서 그냥 밖에 두셔서 물 쭉 빠지게 그렇게 하시면 돼요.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잘 씻어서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, 껍질을 제거해 놓고 딱 보시면은 자, 지방이 국내산 닭하고 <laughs> 차이가 많이 나요. 누리끼리 한 지방이 꽤 많이 있습니다. 이 지방이 누린내 주범이에요. 튀기든 삶든 어떻게 하든 이 지방을 제거하지 않으면 누린내가 심해서 좀 먹기 불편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살을 조금 날리는 경우가 있더라도 이 지방을 잘 제거해 주셔야 돼요. 그냥 가위로 하시는 게, 칼로 하시면 힘드니까 가위로 좀 살이 조금 날아간다 해도 일단 지방을 잘 제거해, 완벽하게 막 이렇게 제거하기 힘들겠죠. 빨리빨리 작업해야 되니까. 하지만 일단은 눈에 띄는 큰 지방은 살을 조금 날리는 한이 있더라도 지방을 잘 제거해 주셔야 돼요. 자, 안쪽에도 막 뭉쳐있는 데 있죠. 지방 좀 제거해 주시고. 자, 그 다음에 잘 보시면은 장딴지 쪽이 아닌 발목 쪽, 닭다리살의 발목 쪽에 보면 이렇게 허옇게 심줄이 이렇게 모여 있는 게 보여요. 심줄이. 자, 이 부분을 제거하셔도 되고 제거 안 하셔도 되는데 조금만 어설프게 익히면 얘가 엄청나게 질기고 이빨에 낍니다. 그래서 뭐 꼬치 요리라든가 부드러운 요리 할 때는 다 제거를 해요. 이 제거한 요것만 따로 모아서 하는 요리가 또 있습니다. 일본에는. 일본 애들은 버리는 게 없어요. 요것만 따로 모아서 꼬치 껴놓은 것을 또 따로 이름 부르는 요리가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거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근데 뭐 제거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제거하시는 게 맛이 깔끔하고 좋습니다. 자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